최근에 또다시 느낀 나의 매력 포인트, 목소리 대 눈. 이게 제일 어렵다. 나의 매력 포인트? 음. 근데 최근은 아니지만, 최근은 아니지만 제가 원래 저의 목소리를 안 좋아했었어요. 저희 노래 컬러링 다음이? 컬러링북 다음이 비밀정원이죠? 비밀정원까지도 저는 제 목소리를 좋아하지 않았어요. 비밀정원 불꽃놀이 할 때까지도 왜 내 목소리는 이렇지? 왜 내 목소리는 왜 이렇게 힘의 가리가 없지? 이러면서 제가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. 그래서 제가 노래하는 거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고 목소리가 힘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되게 저랑 안 어울리는 노래를 일부러 연습하고 막 그랬었어요. 막 Listen 이런 거 있잖아요. 음색을 살리는 노래보다 그냥 막 땡땡하고 단단해야 부를 수 있는 그런 노래들을 연습하면서 이런 목소리가 되고 싶다. 나 목소리 왜 이래? 나 너무... 그리고 막 그런 얘기도 들었었어요. 데뷔 초에는. 제 목소리가 너무 그냥 걸그룹 친구들의 그런 보편적인 목소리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아, 보편적이면 안 되는데 너무 내 목소리가 싫다 이런 생각이 있었었지만 이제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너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네 목소리가 더 좋다. 노래 열심히 해서 목소리 더 예쁘게 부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에게 심어주셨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덕분에 목소리가 좋아졌다는 점. 그래서 이번 앨범에 아주 열심히 녹음을 했다는 점. 이번 앨범을 꼭 들어주세요.